안녕하십니까? 인베스트메트릭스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칠일 상장이 예정되어 있는 딥노이드의 상장일 주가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eer Group과 비교해본 예상 상장가를 먼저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수요 예측 결과를 가지고 예상 상장가를 알아본 후 수요 예측 결과에 대한 디스카운트 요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분석 기준은 지난 영상과 겹칠 수도 있으니 이를 고려하셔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Peer Group과 다시 비교해보면 최근 peer group의 주가 변동으로 peer group의 평균 피이알이 이십칠 점 오이 배에서 삼십 점 육사 배로 상승하여 딥노이드의 적정 주가가 사만 사천육십칠 원에서 사만 구천육십사 원으로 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번에는 수요 예측 결과를 가지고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경쟁률, 의무 보유 확약 비율 및 밴드 상단 초과 신청 비율, 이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예상해 보려고 합니다. 각 기준이 예상 관련된 지표로서 의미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하여 각 기준을 크기 순으로 정렬한 후 크기 순으로 네 구간으로 나누어서 각 구간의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의 평균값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경쟁률 기준입니다. 아래 그래프는 최근 일 년간 수요 예측 경쟁률의 구간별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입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네 개 구간으로 나누었습니다. 일 구간에서 사 구간으로 갈수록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서 경쟁률은 의미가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딥노이드의 수요 예측 경쟁률은 천백칠십구 점 영칠 대 일이었습니다. 경쟁률 기준으로는 딥노이드는 이 구간에 해당되므로 시초가는 최근 일 년 수치 기준으로 이 구간의 평균치인 공모가의 백오십칠 퍼센트를 예상합니다.
이번에는 의무 보유 확약 비율 기준입니다. 아래 그래프는 최근 일 년간 의무 확약 비율의 구간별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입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네 개 구간으로 나누었습니다. 일 구간에서 사 구간으로 갈수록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 의무 확약 비율은 의미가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딥노이드의 의무 확약 비율은 칠 점 이구 퍼센트입니다. 의무 확약 비율 기준으로는 딥노이드는 이 구간과 삼 구간의 경계에 해당되므로 시초가는 최근 일 년 수치 기준으로 공모가의 백사십구 퍼센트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밴드 상단 초과 신청 비율을 기준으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그래프는 최근 일 년간 밴드 상단 초과 신청 비율의 구간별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입니다. 여기서도 네 개 구간으로 나누었고요. 밴드 상단 초과 신청 비율도 동일한 이유에서 의미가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딥노이드의 밴드 상단 초과 신청 비율은 삼십오 점 삼칠 퍼센트였습니다. 밴드 상단 초과 신청 비율 기준으로는 딥노이드는 이 구간에 해당되므로 시초가는 최근 일 년 수치 기준으로 이 구간의 평균치인 공모가의 백삼십팔 퍼센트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수요 예측 결과로 본 딥노이드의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은 경쟁률 기준으로는 백오십칠 퍼센트, 의무 확약 비율 기준으로는 백사십구 퍼센트, 밴드 상단 초과 신청 비율 기준으로는 백삼십팔 퍼센트라 평균치 백사십팔 퍼센트가 적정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이라고 할 수도 있겠으나 좀 보수적으로 보기 위하여 이 수치를 최근 동향을 고려하여 디스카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디스카운트 요인은 최근 낮아지고 있는 공모주 수익률입니다. 아래 그래프는 최근 일 년간 각 분기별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인데요. 금년 일, 사분기를 정점으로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일 년간 평균은 백오십사 퍼센트, 그리고 최근 두 달간 평균은 백삼십육 퍼센트라 만약 최근 일 년 데이터를 가지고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을 예상해 본다면 그 예상치에서 십팔 퍼센트포인트는 차감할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정리해 볼까요? Peer Group과 비교한 상대평가로는 적정 주가가 사만 구천육십사 원으로 올랐습니다. 수요 예측 결과를 기준으로 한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을 세 가지 기준의 평균치인 백사십팔 퍼센트에서 이 백사십팔 퍼센트는 경쟁률 기준 백오십칠 퍼센트, 의무 확약 기준 백사십구 퍼센트, 밴드 상단 초과 신청 비율 기준 백삼십팔 퍼센트 이 세 수치를 평균한 값입니다. 이 백사십팔 퍼센트에서 디스카운트 요인 십팔 퍼센트포인트를 감안한 백삼십 퍼센트로 가정할 때 수요 예측 결과를 기준으로 한 적정 주가는 공모가 사만 이천 원에 백삼십 퍼센트를 곱한 오만 사천육백 원입니다. 최종적으로는 상장일 시초가는 사만 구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사이를 전망해 봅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좋아요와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